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기물은 아무튼 간에 그 필세예요. 청대 기물 맞으니까 한번 보세요. 다 그린 거예요. 이게 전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대청 가경년제라고 써있죠. 그리고 특히 우리가 관요 같은 거는 이게 깊어요. 이 밑에 굽이요. 그리고 요거 꼭 그 호박골 같은, 호박 같은 그런 모양 같은 거는 이렇게 깊게 파는 것이 관요가 맞아요. 그리고 청대 기물이 맞습니다. 그리고 간지도 홍간지로 해가지고 대청 가경년제라고 써있고, 이 특히 이 나비 꽃, 이 보면은 화조도가 보면은 진짜 아주 보석같이 다 그린 거예요. 제가 확인했고, 이런 그 필세는 저 궁에 아까 얘기했지만 궁에 연인네들 쉽게 비, 빈 아니면 왕, 태후 그런 그런 높은 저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용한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답고 진짜 보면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런 기물이 진짜 땡 돌아서 호접문 꽃, 나비, 항상 청대 보면 화려한 걸 좋아하잖아. 나비 아니면 화조도, 추충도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진짜 이거 보세요. 나비가 이렇게 잘 그리는 거 다 그린 겁니다. 이런 거 보세요. 진짜 좋은 기물이니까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요 높이 한번 재드릴게요. 높이가 한 팔 센티미터 되고 요 위에 지름이 한 칠 센티미터네요. 이건 진짜 보니까 어, 너무 앙증맞고 진짜 손에 보면 딱 이게 맞는데 필세치고 너무 그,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과연 백몇 년 전에 이걸 갖고 싶어도 누가 아무나 섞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궁에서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관요급이니까 보셨다가 이러고 지풍이 맞으니까 이런 거는 앞으로 묵고 있으면 진짜 돈이 됩니다. 항상 이런 기물 우리 소장가 매니아분들도 관심 있다가 이런 기물 있으면은 잡으세요. 앞으로는 이제 중국 도자기 갈수록 귀해졌으니까 우리가 청옥션이니까 이걸 비워드리는 거지, 진짜 내가 그, 그 경매장 같은 거 많이 유튜브 봐도 이제 웬만한 좋은 물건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청옥션에 이런 기물이 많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아무튼 간에 관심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자꾸 보셔야 공부가 되는 거고 나중에 손해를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카메라 담았다가 나중에 다른 기물하고 비교도 해보고 아무튼 간에 그렇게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